아, 추워. 아, 추워. 안녕하세요. 친구는 집에 갔고 저 집에 올라가는데 혼자 가기 적적해가지고 이제 켰습니다. 개춥죠? 미쳤죠? 아직까지 안 주무시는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보내며, 아, 머리가 약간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나올 것 같은데, 어우 배 땡겨. 너 내일 생일이야? 생일 축하한다. 아. Why aren't you sleeping? 집 가서 바로 잘 거임. 너무 힘들어. 뭐하고 놀았냐고요? 비밀입니다. 손 개시려워. 티켓팅 취소표 기다리는 중. 누구 티켓팅? 아, 음에 춥다. 술 안 마셨습니다. No 술. 모자 구겨졌다. 장갑 왜 안 끼냐? 장갑 최근에 비이커 행사 가서 받은 장갑이 있는데 잃어버렸어요. 하하, 귀가 너무 빨갛네. 하, 하하, 저 귀 봐라 귀. 와, 하하.
이승윤 단콘? 이승윤 씨가 그분인가? 높은 언덕 그 그해 우리는 오에스티 부르신 분. 아따 춥다. 아, 집이 너무 멀어. 귀 크다고요? 코쿤형보단 작습니다. 겨울인데 좀 추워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게 맞지. 에어팟 배터리? 괜찮은 듯? 지금 폰 십이 퍼센트요. 아, 후, 오늘 입춘이라고? 그러니까 나 입춘이란 게 진짜 거짓말 같아. 입춘? 어떻게 이게 입춘입니까? 입춘 뭐야? 들입에 봄춘. 봄에 들어간다는 건데, 봄에 입구라는 건데. 개춥습니다. 하... 왼쪽 얼굴, 오른쪽 얼굴 브이에스? 하하. 왼쪽 얼굴이요? 오른쪽, 왼쪽. 보조 배터리 잘 쓰고 있습니다. Double up. 아, 아니, 아니, 꺼질 거리는 아니고 금방 가요. 이제 한 삼 분? 삼, 사 분? 집 가서 바로 자진 못하고 씻고 자야죠. What are you doing? I'm going back home. 안구독방, 와, 안구독방 가야 되는데 그냥 뭐 이벤트 있을 때 한번 갈게요. Hi. 또 밤 시간이 되니까 외국인 분들이 많이 계시네. Hi, my name is Kaki and now I'm going back home. Uh, I played with my friend. His name is Juno. Yeah, was good day. Thank you. 귀 진짜 개빨갛네. 괜찮니? 와우. 이번 달에 만날 수 있냐고? 금토일 비워두라니까.
과천 사람이 있네 여기 또. 뭘 신호를 만들어. 그냥 냅다 그냥 어? 어? 이렇게 하면은 바로 됩니다. Why you still walking? Cause my home is too far. Too far away. Far away. Say more English, please. Okay. Apple, banana, company, diesel, empty, horse. Sorry for my bad English. 대체 몇 도야 거기? 여기 지금 한 영하 십 도 체감? 아, 그래 모자 쓰자. 나와라 모자맨. 오, 오, 세상에 이렇게 따뜻할 수가 없어. 작년 과천 축제 때 봤다고 인사했어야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어? 안녕하세요 어디서 봤었나요 저희? 하면은 어? 예! 그렇게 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다 해결됩니다. 그냥 본 걸로. 이피 하나 더 샀다고? 잘했어. 최고야. 아, 아, 나 얼어 붙겠다 진짜. 아, 너무 춥네. 아니 새벽 한 시 십육 분인데 여든네 분 왜 안 주무세요? 빨리 주무세요 빨리. 하하, 참나 이 날씨에 잠도 안 자고 이렇게 걷고 있고. 하하. 아, 밖에서 마스크 안 써도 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방한용입니다. 추위를 피하고 싶어서. 우와, 짱 오래 한다. 아까부터 계속 한 게 아니고요. 아까 한 시간 걸을 때 하고, 허허, 지금 다시 킨 지가 이제 한 십 분? 집 가는 길 적적해가지고. 오, 여기 뭐야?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green light. 아, 하하. 핫팩 지어주고 싶다고. 핫팩 내가 살게.
하, 오늘 라방 많이 한다고 그간에 쌓인 거 하는 거지. 셀카를 달라고. 지금 요것도 셀카시다. 셀카이십니다. 근데 그거 패딩이 아니라 침낭 아니냐고. 뭐 거의 그렇긴 해요. 그거 겁나 따뜻함. 그리고 이게 약간 웃긴 게 핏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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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웃겨. 그냥 말이가 안 돼. 약간은 눈사람 같은 핏도야. 약간은 나도 납득이 안 되는 그런 핏도야. 약간 이거 입으면은 어깨가 팔십 센티미터 정도 돼버려. 정말로 커. 아... 하... 요즘 많이 듣는 노래? 아, 아까도 말했지만 너무 많아서, 예. 카톡 주세요. 예. 하... 카키 프랑스에 오자는 데리러 갈게. 비행기표 값 내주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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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나카야, 다나카. 다나카 너무 너무 재밌어. 근데 내 말투는 약간 다나카랑 추성훈 그 상이랑 조금 섞여 있어. It's so cold there. Hurry home. 하, 그러고 있습니다. I try. 산책을 무슨 다섯 시간 하냐고. 준호야, 산책하다가 잠시 만났다고. 너랑 똑같은 이름이네. 걔도 준호야. 자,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제가 맨날 집 들어가기 전에 인사 세리는 스팟인데 <laughs> 하, 아직도 바뀐 게 아니라 중간에 잠시 친구를 만났다니까. 밖에 너무 춥죠? 빨리 가야 돼. 빨리 들어가야 돼, 이제 집에. 들어갈 때 됐어, 이제. 더 이상 밖에 있었다가는 안 돼. 너무 추워.
감기에 걸리면 안 되죠. 그러니까 당장 난로 앞으로. 집에 난로가 없긴 한데. 아, 뭐야? 뭐셔? 진짜 진짜 수증기 때문에 앞머리에 물이 맺히네? 아, 아까 그 진짜였구나 그게. 이렇게 술 안 마셨어요. 라방 자주 켜달라고. 어, 라방 자주 켤게요. 저는 말이 앞선 사람이니까. 예. 감기 조심하고 다들. 예. 잘 겁니다 이제. 앞머리 얼었어 이미. 바이. 아, 도착했다. 스컬. 잘 자고 다음에 봐요. 피스.